챕터 1 기계제도의 기초에 대해서 살펴보죠. 먼저 제도입니다. 자, 우리가 기계제도는 대단히 중요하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기계를 우리가 제작을 해야 되겠죠. 기계를 제작을 해야 됩니다. 기계를 제작해서 우리가 제품을 어떻게 됩니까? 제품을 생산하고 또한 그 제품을 생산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나의 과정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제도라는 것은 바로 그리는 거죠. 이것을 또 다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드로잉, 뭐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에 관련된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하나하나 살펴보죠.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품을 제작하고자 한다. 제작. 자, 제작을 합니다. 우리가 제작을 하는데 무조건 제작을 하면 안 되죠. 거기에는 어떻게 됩니까? 규약이 있어야 되겠죠. 규약. 그래서 규약이 필요하다. 이 규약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점이나 선이나 문자나 또한 숫자, 다양한 기호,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규약에 의해서 그것을 설정을 해놔야 되겠죠. 그래야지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제도를 하고 거기에서 결국은 도면이 나오겠죠. 그 도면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숫자라 또 기호나 이런 것들이 모든 사람이 그 도면을 보고 똑같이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사람마다 거기에 있는 도면을 보고 생각하는 방법이 다 다르면 어떻게 되죠? 그것을 제작할 수가 없겠죠. 결국은 우리가 설계자가 도면을 그리고 그 도면이 어떻게 됩니까? 출도가 되고 그 출도된 도면을 가지고 어떻게 되죠? 선반이나 밀링, 각종 그 엔지니어들이 그 도면을 보고 부품을 가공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일관성이 없으면은 그것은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규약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KS 규격에 의해서 우리가 그것을 모두 규약을 이렇게 설정해 놓은 그런 상태가 되겠죠. 등으로 물체의 모양이나 구조, 기능을 다른 사람이 알기 쉽게 분명하게 이해하도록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알기 쉽고 또 어떻게 되죠? 분명하게 한다. 분명하게 이해하도록 하는 거다. 자, 이것이 바로 뭡니까? 모든 도면에 어떻게 되죠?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목적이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것을 봐도 동일하게 생각하고 동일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제도가 되고 또한 그것이 바로 규약이 KS 규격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라고, 또한 그 규약에 따라서 선, 문자, 기호 등을 사용함으로써 도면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제도라 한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처럼 제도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선이나 문자, 기호 등을 사용해서 도면에 나타나는 거. 그래서 선이나 문자, 기호를 이용해서 이것을 도면에 이렇게 표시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제도라는 거죠. 제도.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면이 있습니다. 도면. 자, 그러면 도면은 뭔가? 설계자의 생각을 제도 용지에 그리거나 컴퓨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으로서 그려져 출력된 인쇄물을 우리가 도면이라 한다. 그래서 거기엔 두 가지 패턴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제도 용지를 이용해서 이것은 어떻게 되죠? 청사진을 이제 우리가 뜨겠죠. 청사진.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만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큰 도면 같은 건 지금도 청사진을 뜨고 있죠. 그래서 제도 용지에 그래가지고 청산을 해서 이것을 출도를 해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제작하도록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우리가 21세기에 들어와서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관련된 우리가 캐드를 이용한 거죠. 캐드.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한 거다. 컴퓨터. 자, 컴퓨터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설계하는 것이 캐드다. 그래서 결국 computer aided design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컴퓨터의 어떤 우리가 도움을 받아서 디자인하는 것을 우리가 캐드라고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도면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제도판, drafter를 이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출력된 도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출력된 도면이 결국은 우리가 인쇄물이죠. 출력된 인쇄물이 어떻게 됩니까? 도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KS 규격에 대해서 살펴보죠. 제가 앞에서 언급을 했죠. 자, 우리가 뭘 했습니까? 선이나 문자, 기호, 숫자 이런 것을 규격화되어 있다. 그 규격화가 뭡니까? 우리나라는 KS 규격이죠. 일본은 JIS죠. JIS. 그 다음에 미국은 ASA 이렇게 다 그 나라마다 규격이 있죠. 그 규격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도면을 그려 나가야 되고, 또 그 도면의 여러 가지 용어들을 우리가 일관성 있게 유지를 해준다. 자, 그게 첫 번째 뭐가 있습니까? 표준 규격의 목적이 있습니다. 표준 규격.
표준 규격의 목적은 방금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그런 부분에 여러 가지 목적이 있죠. 형상, 치수, 재료 등을 규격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처럼 형상이나 또한 뭐죠? 재료 이런 것을 규격화 시켜주는 거죠. 규격화. 규격화를 시켜줌으로써 이런 것을 규격화 시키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도면을 보는데 모든 엔지니어들이 똑같은 생각, 같은 생각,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도록 한다. 그 다음에 고정도의 제품을 정확히 신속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그 다음에 고정도의 제품을 우리가 만드는데 문제가 목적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됐고, 제품을 정확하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그 다음에 저렴하게. 자, 우리가 베어링을 생각해 봅시다. 베어링이 우리가 규격화가 되어 있지만 어떻게 되죠? 그것을 우리가 제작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비싸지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표준 규격의 목적이 이런 것이 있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세계적으로 우리가 표준화하고 있는 ISO가 1949년에 이것이 제정이 되있죠. 그래서 ISO는 잘 아시죠? International Standardization of Organization에서 국제 표준 그런 규격이죠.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KS 규격이 있습니다. KS 규격. 자, 우리가 KS 규격. 이 KS 규격은 거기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국제표준화 기구, 즉 ISO가 국제 규격이 제정이 된 다음에 이제 우리가 KS 규격이 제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KS 규격이 제정이 되었다. 알아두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표를 보시면은 각국의 공업 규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표를 보고 중요한 부분만 언급을 해두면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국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BS로 나타나죠. 1901년에 제정이 됐고, 독일 DIN입니다. DIN 1917년에 제정이 됐고, 그 다음에 스위스도 우리가 계측기 같은 거 많이 들어와 있죠. 1918년 VSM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이 1918년 ASA가 되겠고, 한국은 1962년도 KS 규격이 제정이 됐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다른 나라의 공업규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표를 또 보시면은 KSA 부분별 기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계 분야이기 때문에 KSA 기초와 KSB 기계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KSB에 아까 제가 B라 그랬죠? 그래서 A는 기초가 되고 B는 기계 부분이다. 자, 기계 부분에서도 우리가 이 제도 부분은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B001에서 B0903까지 기계 기본으로서 제도나 나사, 그 다음에 각종 시험 방법 등이 거기에 규격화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001에서 B2977, 이것은 기계 요소 부분이죠. 그래서 볼트나 너트, 키, 플랜지, 베어링, 밸브 등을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또 3계열로 나가는, 3000계열로 나가는 것이 기계 공구고, 4000계열은 공작기계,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000계열은 측정 계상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다음은 거기에 있는 것처럼 국제 규격에 대해서 살펴보죠. 국제 규격. 자, 국제 규격은 최근에 우리가 이렇게 세계가 개방화되면서 무역 자유화가 이렇게 되면서 FTA라고 했죠. FTA. 그래서 FTA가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여러 가지 세계의 물건들이 이렇게 자주스럽게 아주 왕래가 빈번하다. 그로 인해서 결국은 여러 나라에서 그 국제 규격에 의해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고 또 그것에 대한 실험을 해서 통과가 돼야 됩니다. 통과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팔리지가 않죠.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이제 교회에서 보면은 거기에 ISO, International Standardization of Organization에서 국제 표준화 기구가 이렇게 제정이 돼 있었죠. 표준화 기구입니다. 그래서 이 ISO에서 규격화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존중하고 또한 그것을 우리가 그 어떤 여러 가지 실험 조건을 만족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SO는 어디죠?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가 있죠. 제네바에 본부가 있고 한 162개국이 이렇게 참여하고 있다. 162개국이. 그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살펴주시기 바라고, 자, 두 번째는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ISO 26,262가 있어요.
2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보통 우리가 이런 그 ISO 규격들은 자동차가 대단히 우리가 여러 가지 기본이 됩니다. 자동차의 어떤 관련된 그런 것에 의해서 규격을 많이 우리가 제정하고 또한 자동차에 생산하는데 포커스를 우리가 많이 ISO 이런 부분도 거기에 적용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자동차가 어떻게 되죠? 반드시 우리가 필요하면서 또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죠. 또한 그 자동차가 어떻게 됩니까? 한 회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 회사에서 이렇게 생산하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자동차를 기준을 해서 많이 이렇게 규격화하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들이 자동차에 많이 접목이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기사를 준비하고 있지만은 기사를 취득하고 몇 년 있으면 이제 기술사에 여러분들이 도전하는데 기술사의 문제들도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먼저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에 이제 보시면 첫 번째는 어떻게 되죠? ISO 26262가 제공하는 기능이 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26262의 기능이 거기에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자동차 안전 라이프 사이클 및 해당 라이프 사이클의 단계 동안 필요한 활동에 적합하게 구성된 지원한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 가지 그 자동차 안전 라이프 사이클을 우리가 지원하기 위해서 이것을 제정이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체 개발 프로세스의 안전성 측면을 다룬다. 그래서 개발에 대한 안전 측면을 이렇게 또한 다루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위험 등급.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위험 등급. 자, 우리가 위험 등급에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ASIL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A는 뭐죠? Automotive, 그 다음에 S는 세이프티, 그 다음에 Integrity Level 해서 자동차 안전 무결성 수준을 이렇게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 그것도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보시면은 또한 여러 가지 충분하고 허용 가능한 수준의 안전성이 달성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유도하고 있다. 이 규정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살펴봤고, 두 번째는 ASIL에 거기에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 노출 등급 있죠. 노출 등급.
자, 노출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출 등급에는 거기에 있는 것처럼 E1에서 그 다음에 E2, E3, E4까지 이렇게 노출 등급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예를 들어 E1은 어떻게 됩니까? 1년에 1회 미만 발생한다. 그래서 이것은 없고, 그 다음에 E2는 작동시간의 1% 미만일 때, E3는 작동시간의 1에서 10%, 그 다음에 E4는 작동시간의 10% 초과할 때, 그래서 우리가 E4라고 걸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또 뭐가 있습니까? 심각도 등급이 있어요. 심각도. 자, 심각도 등급이 있습니다. 심각도 등급. 자, 이 심각도 등급은 S1, S2, S3로 이렇게 나눠진다. 자, S1은 뭡니까? 경상이나 심하지 않는 부상. 그 다음에 S2는 생명을 위협할 가능성이 있는 심한 부상, 생존 가능. 그 다음에 S3가 가장 심하겠죠? 생명을 위협하는 부상 또는 치명상. 이렇게 분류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또 뭐가 있냐면은, 세 번째가 제어 가능성 등급이 있어요. 자, 제어 가능성 등급이 있다. 자, 이 제어 가능성 등급에는 또 몇 가지로 나눕니까? 컨트롤해서 C1, 그 다음에 C2, C3로 이렇게 나누고 있다. 자, C1은 뭐죠? 간단히 제어가 가능한 거. 그 다음에 C2는 일반적으로 제어 가능한 거. 그 다음에 C3는 제어하기 어렵거나 또는 제어 불능한 상태. 그래서 우리가 C3로 분류해서 이렇게 규정을 다루고 있다는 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그 다음에 거기에 밑에 보면은 또 ASIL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범주로 분류된다. 그래서 A, B, C, D로 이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A, B, C, D. 그래서 거기처럼 A, B, C, D로 분류한다. IL을. 자, 거기서 ASIL D가 가장 엄격하게, 이거이 가장 엄격하다. 가장 엄격하고, ASIL A가 가장 엄격하지 않는 거다. 이거는 가장 엄격하지 않는 상태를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밑에는 이제 ASIL의 수준이 갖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다음 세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또 IEC가 있어요. IEC. 이것은 이제 우리가 전기 쪽이죠. 전기 쪽. 그래서 International Electrotechnical Commission 해서 국제 전기 표준협회입니다. 그래서 IEC 여기에 뭐죠? 61508 규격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자동차에 관련된 전기가 이제 자동차에 많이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죠. 제어 쪽으로 센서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다. 자, 거기에 보시면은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센서의 사용 증가로 왜 이것을 우리가 따른가? 이것은 말 그대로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죠? 센서가 많이 이렇게 우리가 자동차에 들어가 있죠. 요즘에는 뭐 자율 주행 자동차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나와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자동차를 우리가 생산할 때 국제 규격에 이렇게 계속 어떻게 되죠? 디테일하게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결국은 여러 가지 안전사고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에 의해서 이런 규격을 지켜라. 또한 그 규격 안에서 생산을 해라. 자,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완전 무결성 레벨이 있습니다. 안전 무결성 레벨. 그래서 완전 무결성 레벨이 있다. 무결성 레벨. 그래서 여기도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누고 있냐면은 여기는 SIL 1에서 4까지 이렇게 레벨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치나 센서, 제어 시스템 반드시 SIL 등급을 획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하는 목적이 뭔가, 거기에 이제 목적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규격을 지키라고 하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고객의 입장에서는 대단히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자동차를 제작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다루고 또 검토하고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우리가 할 수밖에 없죠. 그럼 비용이 이제 그만큼 추가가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에 서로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전과 경제적 성능을 위한 그런 EEP 기술의 잠재력을 표출한다. 그래서 여기 이제 E/E PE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 E는 전기입니다. 일렉트릭. 그 다음에 두 번째 E는 일렉트로닉, 전자가 되겠고, 그 다음에 PE는 뭐죠? Program Education. 이렇게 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거. 거기에 이제 목적이 한 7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또 뒤쪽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뒤쪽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하죠. 뒤쪽에 보면은, 거기에 EEP 안전 관련 시스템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E, E, P, 안전 관련 시스템.
안전 관련 시스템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거기도 보시면은 어떻게 되죠? 안전 관련 시스템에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여러 가지 안전 관련 시스템이 이와 전기와 전자와 그 다음에 프로그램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가, 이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ISO, IEC에 이렇게 그것이 규격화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죠? 거기에 위험한 화학처리 공장, 위험한 화학처리 공장에서 emergency shutdown system, 그 다음에 크레인의 안전수송 지표, 기찻길 신호 시스템, 뭐 이런 것이 이제 우리가 이 E와 E, 전기와 전자, 전기와 그 다음에 전자, 그 다음에 프로그램 교육에서 다루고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 이제 교육을 시켜서 우리가 여러 가지 개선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쭉 10가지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뭐 6번에 동적 위치 지정, 그 다음에 8번은 자동차 지시 등 잠금 방지 장치가 있는 브레이크와 엔진 관리 시스템, 그래서 10번째는 안전에 영향을 주는 잘못된 결과에서 정보 기반 결정 지원 툴, 이런 것을 전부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죠? 아까 중요한 SIL입니다. SIL. 자, SIL은 뭐죠? S는 뭐죠? Safety Integrity Level입니다. Safety Integrity Level이다. 그래서 Integrity Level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결국은 SIL 이렇게 해서 나타내고 있다. 자, IEC 61508은 안전기능을 위한 안전성능의 네 가지 레벨을 명시하고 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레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SIL4, 그 다음에 SIL3, SIL2, 그 다음에 SIL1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첫 번째 보시면은 Safety Integrity Level에서 Low Demand Mode of Operation 해서 운영에 대한 어떤 최저 요구 그 모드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SI4는 어떻게 되죠? 10의 마이너스 5승에서 10의 마이너스 4승 그 범주 안에 들어야 되는데 Risk reduction factor가, 위험 감소 factor가 얼마입니까? 10만에서 만까지 이렇게 그 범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 다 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표를 보면은 Safety Integrity Level에서 Continuous Mode of Operation. 그래서 어떤 운영을 계속 이렇게 했을 때, 지속적으로 했을 때 그 SIL4는 어떤 범주 안에 들어야 되는가? 10의 마이너스 9승에서 10의 8승 범주 안에 들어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SIL 1은 어떻게 됩니까? 10의 6승에서 10의 5승 범주 안에 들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다른 서적에서는 다루지 않았을 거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이런 규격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21세기는 그만큼 세계가 개방이 되고 또한 그런 자동차라든가 여러 우리가 기계를 제작할 때 국제 규격을 준수하고 그 범주 안에서 들 수 있도록 우리가 생산하고 설계를 해야만이 그것이 판매가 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